지금은 르노코리아가 됐지만 원래 전신은 삼성자동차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르노 삼성자동차가 되기 전이 삼성자동차를 말하는 건데, 오늘은 삼성자동차의 역사를 말하려는 게 아니라요. 얼마 전에 기아가 현대차한테 인수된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이 과정에서 의외로 자주 등장했던 게 삼성이었습니다. 원래는 삼성이 기아차를 인수할 수 있었는데 실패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건희 회장도 자동차에 대한 욕망이 강했고 자동차 사업을 하려면 그 당시 기아차 인수가 필요했을 겁니다. 기아차의 그 당시 기업 위상도 상당히 괜찮았고 기술력도 나름 괜찮았거든요. 혼다랑 마츠다가 기술 제휴 대상이었는데 왜 삼성은 기아차 인수를 실패하게 됐냐 이겁니다. 여기엔 역사적인 얘기, 경제적인 얘기, 심지어 정치적인 이야기까지 엮여 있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아차 이야기를 다시 꺼내볼까요? 지난번 영상에서 기아차는 현대차 없이는 독립할 수 없었던 브랜드라고 선을 그었죠. 왜냐면 그 당시 기아그룹 자체가 재정 상태부터 좋지 못했고 아이엠에프 영향도 직격탄으로 맞았다고 했잖아요. 이때 기아그룹 내에 있던 계열사가 기아차랑 아시아자동차를 포함해서 스물여덟 개나 됐는데 아이엠에프 사태 전후로 열네 개로 줄였을 정도입니다. 아이엠에프 당시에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기도 했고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기아차가 부도 유예 협약 적용 대상이 됐다는 거였습니다. 정부 주도하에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는 걸 막는 일종의 제도 같은 건데 기아그룹이 계열사도 줄이고 노조도 무분규 임금 동결을 선언하고 협약 대상이었음에도 결국 구십칠 년 시월에 법정관리 절차에 돌입하게 됐습니다. 기아차가 법정관리 절차로 넘어간 이후로는 여러가지 해석이 있는데 일단 수요 예측을 잘 못해서 사업을 무리하게 확장했다는 게 첫 번째죠. 구십 년대에 특히 투자를 집중한 게 아시아 자동차, 기아 특수강, 건설 쪽의 기산 이렇게 세 군데였잖아요. 그런데 아시아 자동차의 트럭 부문하고 기아 특수강의 철강 쪽 수요 예측을 실패하면서 공급 과잉이 만성적으로 발생했고 기산은 주택건설을 뛰어든 시기가 하필이면 부동산 경기 침체로 난리일 때라 자금이 묶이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기아의 부채가 눈덩이처럼 커졌다는 건데 이외에 당시 기아차가 설립된 이후 삼십사 년 동안 흑자를 낸 게 고작 일 년뿐이라는 것도 충격적이고 결국 기아차는 현대차한테 인수되지 않았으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 만한 회사가 확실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역사 과정 중에 삼성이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삼성이 많이 등장하던 시기는 기아차가 잘 나갈 때가 아닙니다. 기아차의 위기, 부도, 법정관리 이런 시기에 자주 등장합니다. 원래 삼성은 기아차를 진심으로 인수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유는 뭐였나요? 원래 삼성그룹은 자동차 사업 진출을 계속해서 고민해왔습니다. 이병철 회장 시절부터 자동차 사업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당시에는 자동차랑 전자산업 중에 전자산업을 택했습니다. 원래 이건희 회장 전에 이맹희 회장이 자동차 사업을 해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병철 회장이 반대합니다. 뭐라고 하면서 반대했냐면, 야, 전자제품 그램당 가치가 자동차보다 열 배나 높다. 그렇다면 전자제품이 낫지 않겠어? 이랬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사업 대신 전자제품 사업에 뛰어들게 됐고 그러면서 엘지랑 경쟁 구도가 생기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팔십칠 년에 삼성그룹을 이건희 회장이 물려받았죠. 이건희 회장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나이가 많고 몸이 불편한 와중에도 서킷에서 간호사까지 대동해서 슈퍼카를 몰고 자동차 수집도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하는 자동차 마니아로 알려졌죠. 그래서 이건희 회장 때 자동차 사업 진출을 본격화하려 했는데 당시 노태우 정부 산업 논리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다가 구십이 년 칠월에 드디어 정부로부터 자동차 제조사업 허가를 받았는데 이때는 모든 자동차가 아니라 상용화 부문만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때부터 기아차를 눈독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기아차가 당시에 상용차 부문에서 잘 나갔거든요. 아시아 자동차도 가지고 있었고 기아 자동차가 트럭 같은 차들도 만들 때니까요. 그래서 허가가 떨어진 바로 다음에 삼성생명을 통해서 기아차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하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삼성이랑 기아차 간의 충돌이 본격화된 겁니다. 왜냐면 이때 삼성그룹이 기아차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지분이 일정 수준 넘어가면 소유주 개념이 돼버리고 자금이 묶이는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이때 당시 비판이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뒤늦게 지분 일부를 다시 매각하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기아차 인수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삼성이 지속적으로 기아차를 비롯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시기를 잘 따져야 하는데요. 이 당시에는 삼성이 에스엠파이브를 생산하고 판매하기 전이기 때문에 기아차 인수설이 계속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기아차가 위기에 처한 이유가 삼성 때문이라는 해석도 많았죠. 왜냐면 삼성이 계속해서 무리하게 기아차를 인수하려 하면서 주식도 무리하게 매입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금 경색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금 경색이 뭐냐면 자금이 원활하게 유통되지 못해서 기업이 위기를 맞이하는 현상을 말하는데 여기서 삼성 음모론이 같이 등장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삼성 엑스파일 사건 있죠. 오늘은 이걸 좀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각에선 안기부 엑스파일 사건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그러니까 한창 기업들이 아이엠에프다 인수합병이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생긴 건데 세상에 드러난 건 이천오 년입니다. 이때 엠비씨 기자가 안기부 도청 내용이 담긴 테이프를 입수합니다. 이 테이프에 담긴 내용이 뭐였냐면 삼성그룹, 정치권, 검찰 이 사이의 관계가 드러나는 녹취였는데 이게 왜 하필이면 이천오 년에 터진 걸까요? 구십 년대 당시에 안기부 내에 비밀 도청팀이 있었습니다. 팀 이름이 미림이었는데요. 이 팀이 활동하면서 불법 도청으로 수입한 정보로 만든 게 안기부 엑스파일이었는데 미림이 두 차례에 걸쳐서 해체를 하고 이후에 실업자가 된 미림팀 정보원들에 의해서 관련 내용이 퍼져나가게 된 겁니다. 미림팀의 활동 기간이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천구백구십팔 년이라고 합니다. 노태우 정부 때 가동되다가 김영삼 정권 일 년 차에 처음으로 해체를 하고요. 구십사 년도에 다시 뭉쳐서 김대중 대통령 집권 전까지 유지가 됐습니다. 이때 실업자가 된 사람들이 엑스파일을 가지고 삼성을 협박하려 한 겁니다. 왜? 실업자가 됐으니까 생계가 불안정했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기자가 이걸 포착하면서 세상에 크게 알려진 겁니다. 이때 삼성그룹 회장이 비서실장, 당시 중앙일보 사장이 불법 대선 자금을 제공하고 고위 검사들에 대한 금품 로비 같은 걸 논의하는 대화가 그대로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아이엠에프 사태의 원인하고도 연관되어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아차 인수랑 관련이 있다고 말하는 이유가 실제로 기아차 인수랑 관련해서 정치권하고 삼성 간의 뒷얘기가 있었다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선 이런 일들 때문에 기아차가 급격한 부채 상환 요구를 받았고 이걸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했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랑 동시에 뭐가 터졌냐면 삼성자동차의 보고서 파문이 자동차 산업을 또 한 번 흔듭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그런 겁니다. 이때 당시 있었던 현대차, 기아차, 쌍용차, 대우차 이런 회사들이 모두 위기라는 여론을 조성한 건데 이 보고서는 삼성자동차 산업조사팀이 작성했거든요. 보고서 이름도 자동차 산업의 구조조정 전망과 대책이었고요. 현대차랑 대우를 제외한 나머지 자동차 업체가 이천 년대에는 성장 한계에 직면할 거라고 단정해버립니다. 이 내용이 알려지니까 기아차가 특히 발끈합니다. 이때 기아차가 반박했던 건 자동차 업계의 과잉 투자 문제는 삼성이 뒤늦게 진출해서 생긴 문제라고 주장했고요.
자동차를 한 대도 만들지 못한 삼성이 국내 업계의 생산성과 기술 수준이 낮다고 지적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이때 기아차가 삼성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하기도 했을 정도로 신경전이 치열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언론과 업계에선 삼성하고 정부의 관계를 계속해서 의심했습니다. 삼성 보고서가 작성된 것과 비슷한 시기에 통상부 산업정책과에서도 자동차랑 철강이 과잉 투자되었다는 분석 자료를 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삼성 보고서랑 너무 비슷해서 따로 이야기가 오간 게 아니냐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기아차 부도 유예 협약 선정 직후에는 쌍용차가 기아차를 인수해야 한다는 삼성 내부 보고서가 또 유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십구 년 외환위기 청문회 당시 김선홍 회장도 삼성이 이걸 바탕으로 금융계열사 등을 통해 빌려줬던 오천억 원대의 자금을 걷어들였고 이로 인해 기아가 파산에 봉착했다, 이렇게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이거 외에도 뭐 구십오 년도에 삼성중공업 직원들이 기아차 소하리 공장에 있던 봉고 제이투 사진을 찍다가 걸려서 문제가 된 적도 있고요. 구십칠 년에는 중앙일보 취재 헬기가 기아차 화성 공장을 선회하는 일도 있었고, 이때 봉고 제이투 사진을 찍다 걸린 사람들은 삼성중공업 차원에서 중징계를 내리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기아차 하나를 인수하려고 이렇게까지 광범위한 활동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결국 인수를 실패했다는 건데 이유가 좀 허무합니다. 이렇게 정치권하고도 행동을 같이 했음에도 정작 기아차가 법정 관리를 신청했을 당시에는 삼성이 기아차를 인수할 여력이 없었던 겁니다. 이때 부산의 공장을 짓느라 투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도 했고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삼성자동차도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삼성자동차도 다른 회사에 넘어갈 위기였고 결국 삼성차는 르노 닛산에 인수되면서 르노 삼성자동차가 됐습니다. 삼성은 그러니까 현대차 좋은 일만 한 겁니다. 기아차를 계속 흔들어서 기아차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기아차가 위기를 맞게 하면서 법정관리 절차까지 가게 됐는데 결국 현대차가 인수를 했잖아요. 과정은 삼성이 껴있는데 결과는 현대차가 만든 아이러니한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아이엠에프가 딱 에스엠파이브 출시를 앞둔 시점에 터졌습니다. 그래서 삼성자동차뿐만 아니라 기아차, 쌍용차, 대우차까지 모든 회사가 망하는 와중에 현대차만 살아남았습니다. 이때 현대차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기아차는 현대차 손에 들어가고 대우차는 망하고 쌍용차는 법정관리 절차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났잖아요. 이때 현대그룹 차원에서 결단을 빠르게 내렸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현대차는 현대그룹 내에 있는 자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아예 현대차를 현대그룹 내에서 분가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룹을 분해시키면서 피해도 분산시켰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그룹도 지켜내면서 현대차는 아예 기아차를 인수하고 이렇게 현대기아 자동차 그룹이 됐고 지금의 현대자동차 그룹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지난번 기아차를 현대차가 인수한 이유에 이어서 삼성이 기아차를 인수할 수 없었던 이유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